제가 한때 불면증에 시달린 적이 있어요. 새벽 4시, 5시에 잠든 거는 기본이고 밤을 꼴딱 샌 적도 여러 번 있었는데 거의 좀비처럼 지냈죠. 아마 경험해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이 사람이 잠을 잘 못 자면 괜히 우울하고 막 기분도 나쁘고 일에 의욕도 안 생기고 능률도 하나도 안 오릅니다. 근데 진짜 미치겠는 건 뭐냐면은 이 몸은 피곤한데 정신은 말똥말똥해서 누워가지고 온갖 생각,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드는 겁니다. 그러다가 하루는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어차피 잠도 못 잘 거, 이 시간을 좀 뭔가 생산적으로 쓸 수는 없나 이런 생각을 하다가 좋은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습니다. 저는 그 상태를요, 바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막 머릿속에 오만 가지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막 떠다니잖아요. 그게 바닷속에 있는 물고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태평양 바닷속에 보면은 막 엄청나게 물고기들이 헤엄쳐 다니는, 무리를 지어서 헤엄쳐 다니는 그런 이미지 있죠. 그런 모습이 상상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물고기가 많으면은 우리가 그물로 한번 이렇게 싹 건져도 되게 많은 물고기가 잡히겠죠. 그것처럼 내 머릿속에 진짜 많은 생각이 떠 있으니까 이 생각들을 한번 채로 떠보자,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 전에 머리맡에다가 이제 펜이랑 종이를 두고 누웠습니다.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을 한번 다 적어봤어요. 별의 별 생각이 다 있더라고요. 아, 내일 뭘 해야 되는데, 아, 맞다, 그 사람한테 연락했어야 되는데, 이런 자질구레한 생각들부터 제가 정말 평소에 좀 고민했던 문제들 있죠. 이 문제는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그런 아이디어들도 떠오르고 아무튼 굉장히 많은 생각들을 적어놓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아이디어를 적을 때는요, 절대 핸드폰을 쓰지 않습니다. 불빛을 쓰지 않고 어두운 상태에서 그냥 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글씨도 삐뚤빼뚤하고 잘 못 알아보게 쓰일 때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내가 얼마나 이 필기를 잘 하느냐가 아니라 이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있는지 이렇게 눈에 보이게 쫙 펼쳐두는 게 핵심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해보니까 의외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어요. 보통 이제 밤에 했던 생각들을 아침에 되면 다 잊어버리는데, 그렇게 적어두니까 간밤에 했던 어떤 아이디어들은 실질적으로 업무에 도움이 되기도 했고, 하마터면 잊을 뻔했던 어떤 그런 약속들이라든가 해야 될 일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적어두니까 그 날에 해야 될 것들을 빼먹지 않고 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이렇게 한다고 해서 불면증이 치료가 되는 건 아니죠. 그런데 그 잠이 안 오는 시간에 드는 생각들을 쫙 적어보니까 주로 내가 어떤 고민을 하고 있고 어떤 생각들이 내 머릿속을 차지하고 있구나, 이런 것도 좀 알 수가 있었고, 때로는 저한테 도움이 되는 어떤 영감이나 아이디어들을 놓치지 않고 잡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 생각의 바다에다가 그물을 쫙 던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 물고기들을 건져 올리는 건데, 그물을 보면은 피라미도 있을 수 있고 또는 조개 껍질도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대어가 낚일 수도 있습니다. 잊어도 되는 자잘한 생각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될 수 있는 어떤 아이디어라든가 영감이 떠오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오늘은 잠자리에 들기 전에 머리맡에다가 노트랑 펜을 한번 두고 잠을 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잠이 안 올 때 머릿속에 드는 생각들을 한번 쫙 적어보세요. 그렇게 생각을 쫙 적어보면은 여러분의 마음속을 들여다볼 수 있고, 어쩌면은 여러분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주는 아이디어나 영감을 낚을지도 모릅니다.